네, 첫 곡하고 제 소개하겠습니다.
할 거면
안녕하세요. 긴장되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대로.
아, 안녕하세요. 할 거면 제대로 해, 아니면 get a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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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할 거면 제대로. 모두 내 빼도 난 걸어 백배로. 난 피지만 모든 일은 계획대로. 줄지 않는 몸무게 빼고 그냥 가는 거야. 이게 릴재우식. 실전은 기세야 기세. 난 마치 최우식. plan B를 세우지 나는 개무시. 나는 매우씨 한수민도 한수 배우지. 날 깨우지 아침 알람 가지 알밤이 돼야지 작사. 제대로 사네 성공할 사네 안 받지 반박. 우리 엄마가 말해 죽도 밥도 안 되면 누룽지라도 돼. 아들아 공연하느라 늦게 들어와도 좋아. 마약만 안 하면 돼. 할 거면 제대로 해, 아니면 get away. 할 거면 제대로 해, 아니면 get away. 할 거면 제대로 해, 아니면 get away. 할 거면 제대로 해. 여러분들 목소리 한 번만 들어볼게요. Say ah yeah. 한 번만 ah yeah. Say oh yeah. 소리 질러봐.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홍대에서 제일 잘 나가는 힙합 가수 릴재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김포 구래동에 힙합을 전파하러 공항철도 타고 왔어요. 그리고 오, 내일 쇼미더머니 십이라는 방송 프로그램 녹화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 나가야 되는데 오늘 여기서 공연하고 진짜 열심히 하고 내일 방송 나갈 테니까 응원 한 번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의 힙합 공연 즐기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손머리 위로. 손, 팔 아프면 그냥 살짝만 들어주셔도 되고, 정말 아프면 마음속으로 손머리 위로 해주셔도 돼요. 전 예술가라서 마음의 눈으로 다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것만 해주시면 저의 힙합 공연 즐기실 수 있습니다. 바로 갈게요. Let's go! 긴장되는데 힘을 한 번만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 박자 리듬을 사랑한 열두 살 박이 닌텐도와 투니버스보다 좋았지 힙합이. 항상 연필은 새 거였지를. 근데 매일 들어 에픽의 연필 깎기 기깎기가 아주 잘 맞지. 힙합이 외모였다면 릴재우는 만지. 비발못들에겐 시간 낭비 했지만 랩이 남았지 더 많지. 어중간한 애들 짐 싸라지. 떠나면은 뒤져 짐 살라빔. 심리도 못 가서 심장마비. 손 안 대고 일망사지. 근데 여자한테 인기.
마늘라면 구닥다리 랩보단 알앤비지. 누가 말리겠어 릴재우는 하고 받지 랩. 손머리 위로. 내게 고백하고 싶어 I love rap. 돈 없어도 힙합 있으면 I don't care. 손머리 위로 들어봐. 그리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고백하고 싶어 I love rap. 돈 없어도 힙합 있으면 I don't care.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중학교 때부터 바지 통안 줄였지. 난 찐 따라서 아니야. 이유는 힙합. 피방보단 노래방이 슛돌이지. 십팔 번은 슈프림팀. 고딩 때 밴드부 드러머 할 때 억지로 여덟 마디 랩 파트 만들어. 너 그러면 안 돼. 기타한테 혼났지만 말은 안 들어. 알앤비 말고 알에이피 하고 장만할 거야 bust down 에이피. 돈 벌 거면 트로트 했지. 그래서 통장은 마이너스 됐지. 안 괜찮아도 난 괜찮아. 지금 이렇게 맨 랩을 뱉잖아. 중요한 건 어떻게 됐는지가 아니야, 무엇을 했는지. 그리고 그게 나한테는 랩뿐이지. 손머리 위로. 내 랩 살아있다. 손머리 위로 들어봐. 그리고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고마워 얘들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손머리 위로 들어봐. 내게 고백하고 싶어 I love rap. 돈 없어도 힙합 있으면 I don't care. 내게 고백하고 싶어 I love rap. 돈 없어도 힙합 있으면 I don't care. Yeah. 내게 고백하고 싶어 I love rap. 돈 없어도 힙합 있으면 I don't care. 내게 고백하고 싶어 I love rap. 돈 없어도 힙합 있으면 I don't care. 내게 고백하고 싶어 I love rap. 돈 없어도 힙합 있으면 I don't care. 감사합니다. 저는 힙합 가수 릴재우입니다. 다같이 소리 질러봐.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계속 소리 지르려고 하는 이유가 이제 평소에 살면서 은근히 마음 놓고 소리 지를 일이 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합법적으로 소리 질러 하면 스트레스 풀 그런 느낌으로 같이 스트레스 한번 풀어봐요. 소리 질러! 예! 감사합니다. 제 공연 이렇게 스트레스 화끈하게 풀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김포시 구래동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내일 쇼미더머니 녹화가 있지만 오늘 목 다 쉬어도 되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 곡은 손머리 위로 안 해도 돼요. 다음 곡을 즐기는 방법은 박수. 짝짝짝짝짝짝짝짝. 박수가 혈액순환에 그렇게 좋다는데 한번 추위도 이기고 건강해져봐요. 다음 곡 내가 공무원이었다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릴재우 let's go. 박수. 짝짝짝.
잘한다. One, two, one, two. 내가 공무원이었다면 우리 행복했을까? 너의 손을 잡고 걸었을까? 내가 래퍼가 아니었다면 우리 사랑했을까? 옆에 그 남자가 나였을까? 넌 내게 말했지, 좋은 대학 나온 게 아깝다 했지. 행복은 에이노 성적순이라 말해주고 싶지만 어쩔 수 우린 헤어졌지. 난 사랑과 꿈 중에 꿈을 택한 게 절대 아니야. 때문에 꿈을 포기해야 한다. 그걸 사랑이라 할 수 있을지 너의 기준치에 못 미친 내 자신이 미워서 널 잡을 수 없었던 것. 돈이 없어 기념이라도 버린 말 작업실 나를 잊었니? 힙합이 들리면 생각이 나겠지. 소리 한번 질러봐.
같이 비를 맞는 게 낭만적이라고 했었죠.
너네 진짜 고마워. 내가 쇼미더머니에서 잘 돼서 여기 잊지 않을게요.
하지만 우산이 있는데도 비를 맞는 것과 우산이 없어서 비를 맞는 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정말 고마워요. 다시 한번 박수. 내가 공무원이었다면 우리 행복했을까? 너의 손을 잡고 걸었을까? 손을 잡고 걸었을까? 래퍼가 아니었다면 우리 사랑했을까? 옆에 그 남자가 나였을까? 그 남자가 나였을까? 현대백화점 십 층에 가서 영화를 보기보단 칠 층에 가구를 고르고 팠어. 꼭대기층에 뷔페 이용권 구입해 주고 싶지만 애써 지나치고 푸드코트는 지하 이 층. 나도 다 알아 부모님한테 남친이 래퍼라 말하기 쪽팔렸겠지. 미안해. 무대 아래 나를 보고 웃던 그 눈빛을 떠올려 보니 저절로 붉어지는 눈시울. 언젠가 우리 우연히 마주치게 된다면 라라랜드의 마지막 장면처럼. One, two, three. 내가 공무원이었다면 우리 행복했을까? 너의 손을 잡고 걸었을까? 내가 래퍼가 아니었다면 우리 사랑했을까? 그 남자가 나였을까? 내가 공무원이었다면 우리 행복했을까? 너의 손을 잡고 걸었을까? 내가 래퍼가 아니었다면 우리 사랑했을까? One, two, one, two, three, four. 끝. 감사합니다. 소리 한번 질러. 여기 앞에서 계속 봐주시는 분들께는 죄송하지만 제가 모든 곡마다 자기소개를 해야 돼요. 왜냐면 여기가 공연장이 아니라 길거리이기 때문에 뒤에 계신 관객분들이 계속 바뀌거든요. 제가 너무 잘해가지고 다들 이렇게 앉아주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보자면 저는 홍대에서 제일로 잘 나가는 힙합 가수 릴재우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마워 고마워 얘들아. 그리고 내일 쇼미더머니 녹화를 앞두고 있고 한번 그래도 목을 불살라서 김포의 힙합을 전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제 공연 공짜로 이렇게 앞에서 보고 계시죠? 근데 저 사실 홍대에서 저를 보려면 몇만 원 내고 이렇게 들어와서 그럼 매진도 되고 그래요. 제 공연하면. 그러 하지만 진짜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이 홍대에 <laughs> 저를 보러 오시는 그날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다음 곡은 미공개곡, 제가 한 번도 부르지 않은 곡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손머리 위로 하고 왼쪽 오른쪽 이렇게 즐겨주시면 됩니다. 바로 갈게요. Let's go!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술잔 남기지 말고 다 마셔봐. 시간이 지나다 멀어진다지만 좋은 추억으로 남겨놔. 넓게 둘러앉은 사람들 인싸가 된 것만 같아. 근데 이 중에서 하나 둘 따로 만날 사람은 없잖아. 생일이면 수많은 기프티콘, 오랜만에 안부 인사 기분이 좋지만 잠시만 안녕이란 말은 하지마. 오 년 전에 생일 파티에 모였던 애들 어디 갔니? 옆에 남아있는 이들에게 thank you.
손머리 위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축배를 보내 어느 순간 멀어진 자들에게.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술잔 남기지 말고 다 마셔봐. 시간이 지나다 멀어진다지만 좋은 추억으로 남겨놔. 억지로 붙잡으려 했지 인연의 끈. 근데 정해져 있더라 인연의 끝. 중고등학교 그리고 이 년의 군대 대학교 알바까지 내가 만난 사람 많지. 친구가 될 수 없지 단숨에. 말 그대로 되는 거야 자연스레. 그리고 그걸 이어가는 건 또 다른 문제. 서로 노력하지 않으면 다 나랑 비슷해. 모든 이와 평생 친구일 수가 없지. 불편해질 수도 있지만 나중에 돌아봤을 때 우리 추억이 후회되지 않았음에 가슴에 새겨 너의 중심부터 당당히 해야 준비돼 건강한 관계.
마지막 손머리 위로.
집중한다면 우린 더 나아간 단계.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술잔 남기지 말고 다 마셔.
남기지 말고 마셔봐.
시간이 지나다 멀어진다지만
좋은 추억으로 남겨놔. 예, 감사합니다. 손을 높이 들어봐. 릴재우 in the place B. 우! 감사합니다. 빠. 감사합니다. 저 사실 오늘 이 행사 섭외를 받았을 때 좀 자신이 없었어요. 여기 김포에서 내가 이 힙합 음악으로 할 수 있을까? 근데 오늘 공연 재밌으신가요? 재밌으신가요? 감사합니다. 저도요. <laughs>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냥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잘가. 재밌게 봤으면 잘가. 내 이름 기억해줘. 릴재우. 고마워. 제 이름 릴재우 세 글자만 기억해주시면 오늘 같이 좋은 추억 만든 거 삼 년 뒤에 오 년 뒤에 제가 꼭 슈퍼스타가 돼서 자랑할 수 있도록, 나 김포 구래동 거리에서 릴재우 공짜로 이렇게 가까이서 봤다 자랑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 마지막 곡을 할 것처럼 말했지만 몇 곡 더 있어요. 다음 곡은 제가 나름 인스타그램 릴스에서 좀 떡상을 한 곡이 있거든요. 제목이 내가 네 이상형을 아는데 라는 곡입니다. 이거 따라 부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한번 알려드릴게요. 뭐냐면 난 다 아는데 아는데 아는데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난 다 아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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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오케이, 음악이 나오면 더 쉽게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서 큰 소리로 따라하기가 좀 민망합니다. 그럴 때는 본인이 먼저 큰 소리로 따라하면서 옆 사람도 안 민망하게 해주시면 되고, 그래도 나는 민망해서 따라 부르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마음속으로 따라해 주시면, 저는 예술가라서 다 들을 수 있거든요. 마음의 소리도 마음속으로 따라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물 한 잔 마시고 시작할게요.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가보자. 내가 네 이상형을 아는데, 내가 네 이상형을 아는데 착한 남자가 좋다 했잖아. 그런데 왜, 왜 하필 그 자식을 만나는데 얼굴은 많이 안 본다 했잖아. 네가 말했지 단둘이 같이 술 먹을 때 재밌는 남자가 좋다고. 난 너무 억울해. 내 셉셉이 유머들에 꽤 많이 웃었는데 분명 그때 우리 분위기는 아니었어. 그냥 좋은 선후배. 네가 말한 베이글 맛집 떡볶이 맛집 먼저 가서 웨이팅 한 시간 반씩. 네 인생 영화라는 이터널 선샤인가 뭔가 하는 영화도 봤지. 내가 했던 모닝콜부터 네가 했던 어깨 동무도 one, two, one, two, three. 내가 네 이상형을 아는데 착한 남자가 좋다 했잖아. 그런데 왜, 왜 하필 그 자식을 만나는데. 자, 여기서 다 같이 난 다 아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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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감사합니다. 그 남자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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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예. 굳이 따지자면 관상학적으로 네 얼굴은 나랑 잘 어울려. 그리고 이름 좀 더 보면 걔랑 너는 이십오 퍼센트고 나랑은 팔십팔 퍼센트. 이건 열등감이 아니라 너를 많이 생각하는 마음이라니까. 남자 키가 너무 크면 부담스럽댔잖아. 있는 쌀 오케이 파마 이십만 원, 잔근육 피티 등록 정도 인지상정. 사람 진심 갖고 제발 장난치지 말어. 이제 난 아무도 못 믿어. 너무 깊게 찔린 상처. 네 이상형이랑 정반대가 네 남친이잖아. 내가 네 이상형을 아는데 착한 남자가 좋다 했잖아. 그런데 왜, 왜 하필 그 자식을 만나는데. 사랑하는 남자 난 다 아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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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그 남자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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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내가 네 이상형을 아는데 착한 남자가 좋다 했잖아. 왜 하필 그 자식을 만나는데 얼굴은 많이 안 본다 했잖아. 릴재우 감사합니다. 소리 한번 질러. 어느덧 와 날씨가 지금 굉장히 좋네요. 많이 더웠는데 많이 더웠는데 지금 땀이 좀 마르고 있어요. <laughs> 몰라 모르겠고 그런 거 <laughs> 땀이 비 오듯 쏟아지기 때문에 반팔 입으라고? 살쪄서 안 돼. <laughs> 저는 마지막 곡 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저는 어 고마워 얘들아. 릴재우 기억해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그냥 그냥 어 빨리 끝내야 되나 보네. 가보겠습니다. 이번 곡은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란 곡입니다. 가볼게요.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난 돈가스만 먹는 남자지 삼시세끼. 경양식이든 일본식이든 맛집 항시 대기. 제육 아님 국밥도 가끔 땡길 때 탕후루 보다 제로 텐살이 맞아 내 입에. 날 좋은 날 돈가스 먹으러 가려다가 실수로 들어간 분식집에서 바로 나와. 어쩌다 마주친 그대 떡 튀순 걸. 다시 돌아 들어가자 너무 이쁜 걸.
One, two, one, two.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화끈한 그녀 떡볶이도 매운맛. 미리 챙겨 위장약. 너에게 인생을 배운다. 돈가스가 먹고 싶은 날엔 자연스레 물어봐. 돈가스 토핑 추가해. 너의 대답은 노무조건 치즈사리. 메추리알은 막차를 건 신주단지. 입가에 묻은 떡볶이 국물이 이쁘잖니. Shout out to K-Food. Hey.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남자는 돈가스, 여자는 떡볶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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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감사합니다. 저는 힙합 가수 릴재우였습니다.
네.